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음악 플레이서 t H O 입니다. 지난 영상이어서 오늘은 BTS의 Map of the Soul: 7 앨범 리액션 파트 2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앨범 리액션 영상을 찍을지 말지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제두 번째 영상이자 파트 1에서 많은 분들이 격려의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힘이 나네요. 앞으로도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오늘 리액션 리뷰를 진행해 볼 곡은 시차와 라우더 댄 빔스. u g h 이상 세곡입니다. 리액션 리뷰는 파트 원과 마찬가지로 세곡씩 끊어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곡은 중간에 끊지 않을 겁니다. 리액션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표기해 놓을 테니까 아래 댓글 창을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No than the My life is up in the movie, out the time. It in go every single night. No time. I'm just get a Keep on running all day, night, chop I to the Friends running, stop it, I'll be in the air, I'm Just to get a a lot Not like, you know, I get body oh, the night. I out just just 전국의 시차. 가사에 집중해서 잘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 곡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해 볼게요. 인트로 부분에는 신스와 일렉이 나오면서 빈티지한 무드를 잘 형성해주고 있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슈가의 섀도우에도 나왔던 라디오의 베이스가 나와주면서 그 무드를 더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인트로 다섯 번째 마디부터 나오는 베이스에 주목해 주세요. 인트로에서 벌스 넘어갈 때. 리버스 신벌의 전환 효과도 좋았습니다. 제가 주목해달라고 했던 베이스가 벌스까지의 리듬을 책임지고 있다가 프리크로스로 넘어가면서부터 빠져주고요. 그 자리에 드럼, 평공팔 베이스, 신스가 리듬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정말 재밌는 편곡인 것 같아요. 코러스 부분에선 패드와 백코러스, 멜로디 루프 등등이 더해지면서 자기가 코러스임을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크로스 넘어가서 재밌는 점이 벌스투가안 나와요. 바로 프리크로스2로 넘어가고요. 프리크로스2? 크로스2로 진행이 되다가 프라이머리 브리지때 제가 주목해달라고 했던 베이스가 갑자기 좀잘 들리기 시작하죠. 근데 사실은 크로스2에서부터 나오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넘어가서 복스 루프가 나올 때일렉기 솔로를 시작해서 곡이 끝날 때까지 연주를 해주고 있어요. 정말 재밌는 편곡인 것 같아요. 이 곡은 슬립디즈가 프로듀싱한 곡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슬립디즈는 잘 모르지만 정말 대단한 프로듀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곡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정국 또한 정말 대단한 싱어인 것 같아요. 정말 잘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곡라우 u d e 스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이젠 너무 선명해 u n 저하 e a r j u 그 t 님 o 아 a n n a h 수없 No.

잘 들어왔습니다. 정말 강렬하고 섹시한 곡인 것 같아요. 그럼 이 곡에 대해서도 조금만 얘기를 나눠볼게요. 인트로부터 808 베이스의 강렬함과 공간계열 리펙터가 잔뜩 걸린 클랩과 f 펙들이 나오면서 분위기를 잘 잡아주고 있고요. 벌스 다섯 번째 마디부터 퍼커션이 트랩 비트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프리코러스부터 패드가 들어오면서 더 무거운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코러스부터 드라이브가 잔뜩 걸린 것 같은 찢어지는 패드 소리가 정말 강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인터로드 지나서 RM 레파트부터 새로운 신스 멜로디 루프랑 아르페주얼가 들어가지고 있고요. 제 o 홉 e 파트부터 새로운 퍼커션이 들리네요. 1절과 2절의 악기 구성이 달라가지고 더 재밌는 편곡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 좋았지만 저는 특히 코러스 지나서 수가의 파트가 저는 특히 강렬하고 멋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잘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곡꾹 유주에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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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어쩌면, 우리의 사지이 예 세상을 바꾸기로하지 어, 이거 분노 하니 분노. 뭐가 분노인지, you know. 누노가 축하해줄게, 저번는 너, 저버에 스톱, 저번에 딴 거, 포너에딴 거, 죽이는 게아저번동딴 거, 저번에 딴 거, 저에 무감각해진 저 사람들과 <목소리가> 분노 무관심 너네 침이, 야. 나는, okay, 나는, okay, okay. 너는 okay, okay. you know no i'm a lady yeah i'm a chapo no yeah you know yeah you know not a no yeah i got to your money on you i got to your on you you know b o n 분 yeah bono yeah c a 분 t bajo ya mané tanto bono y e ha s Duncan, but no yeah, but no yeah. Hey, hey. hey. 욱 유즈웨이치 잘 들어봤습니다 래퍼들 개개인의 랩들도 잘 들었고요 가사가 특히 너무 잘 전달이 된것 같아요 그리고 제이홉이 뭔가 다르게 들리더라고요 자기만의 색깔을 잘 보여준 것 같아요 그럼 이 곡에 대해서도 조금만 얘기 나눠볼게요 인트로부터 나오는 이 멜로디 루프에 주목해주세요 벌스에 새로운 루프가 나오는데 다섯 번째 마디에 빠져주고요 멜로디 루프가 마지막 두 음을 생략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RM의 파트부터 나오다 말았던 루프가 다시 나와주고 다섯 번째 마디부터 멜로디 루프의 톤이 바뀌어요. 슈가의 파트에선 베이스가 바리에이션 된 거에 주목해주세요. RM의 파트가 끝나고 다시 슈가의 파트로 돌아왔을 때 베이스가 또 바리에이션이 되어 있는데 훨씬 강렬한 사운드가 되어 있네요. 그렇게 2절 진행되고요. 아우트로에서 총을 막 쏘고 곡이 끝나네요. BTS의 램라인이 보여주는 강렬한 사운드 잘 들어봤습니다. 오늘 BTS의 새곡 잘 들어봤습니다. 강렬한 사운드가 많이 생각나는 파트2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의 감사한 댓글들 항상 확인하면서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으니까 댓글 부탁드리고요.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제발. <laughs>